물어봐 임마, 네 알아서 해. 이랬겠지. 응? 그 실제로 김의겸 의원이 풀었잖아요. 응? 윤석열이가 보고를 했다. 문재인에게. 조국 한 놈만 들이내겠습니다. 어, 조국 이놈이 나쁜 놈이니까 요 놈만 잘라내겠습니다. 그래서 문재인이 오케이 했다는 거 아니야. 김의겸하고 검색해보면 다 나온 얘기. 그러니까 나는 김건희 얘기 들었을 때 이거 의미가 없어요. 이미 김의겸의 발언에서 다 드러났는데 이게 지금. 저희는 진보 보수 전부 수사를 해서 양쪽에 다 미움을 받아요. 아니지. 양쪽을 수사해가지고 양쪽 다 개돼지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집권한 놈들 뭘 미움을 받아 지금. 어? 보수 개돼지들이 임마 지금 윤석열 만세 부르고 있고, 어? 니네가 임마 양쪽에서 수사해가지고 사기 안 쳤으면 지금 집권 어떻게 하는데. 그리고 어? 타협도 할 줄 알면 아니지. 조국 잡은 것도 니네 말대로 문재인이가 시켰다며. 타협도 좀 할 줄 알면 타협을 안 하는 니놈들은 맨날 권력과 타협한 거지. 권력을 시키는 거 다 하고 있잖아. 이 쓰레기들아. 어? 문재인 윤석열 어? 둘은 운명 공동체잖아요. 어? 아 대단하다. 어? 문통이 조국 씨가 맞나요? 제가 책을 꼭 쓸 거예요. 시간 지나고. 어? 문통에게 가장 충신이 윤 후보였을 거다. 왜? 조국같이 나쁜 놈을 문재인에게서 제거하겠다는 게 윤석열의 입장이었단 말이야. 지금 그게. 구치들도 떠들고 있잖아. 응? 응? 제가 녹취록에 문통이 조국 싫어한다고 했잖아요. 어, 그거 여쭤보셨잖아요. 보안 지켜줄 수 있어요? 문통을 지키기 위해서 수사를 한 거죠. 야, 이거는 보수 개돼지들아. 어? 너희들 막 김건희 그렇게 좋아한다며 지금 김건희 말을 안 믿는 거야? 아, 근데 김건희 말을 믿고 안 믿고 관계없이 그러면 윤석열이가 문재인 정권에서 검찰총장을 어떻게 하냐? 어? 문재인에게 충성하지 않고 검찰총장 어떻게 하냐고 돌대가리들아. 이거 지금 다 맞는 말이야. 맞는 말. 맞는 말이야. 지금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 상식적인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어? 당시 남편은 문통을 무시하고 자기들 세력을 키우려는 조국 세력들을 문통 대신 쳐준 거다. 어? 대단하다 대단해. 어? 어. 그러니까 출세하지. 권력에 개같이 기어다녔기 때문에 출세했다는 거잖아 이게. 그게 그게 윤석열의 정체지.